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최미림입니다. 오늘은 내가 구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어떻게 확인할 수 있나요? 에 대한 주제를 가져왔습니다. 내가 구원 받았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자, 우리 크리스찬 분들 중에서 정말로 예수님을 만났다고 하시는 분들 중에서 막 드라마틱하게 만났어, 막 갑자기 막 그 뭐 하나님의 그 뜨거운 그 성령님의 불이 막 느껴져서 나 정말 구원 받았어, 막 하나님의 평안함이 느껴졌어, 아니면 여러 가지 감정들이 막 교차된 거 느꼈어, 내가 정말로 구원받은 것 같아. 그런데 그 안에서 내가 정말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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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받았다는 것을 어떻게 확신할 수 있나요? 에 대한 겁니다. 아니, 내가 구원받았는지 그걸 꼭 확인해야 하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정말 중요하거든요. 자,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번역은 새 번역입니다. 자, 심판날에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 주님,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예언을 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고 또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기적을 행하지 않았습니까? 라는 말에 예수님이 말씀하시길, 그때 내가 그들에게 분명히 말할 것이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물러가라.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을 한번 볼게요. 여기 보면은 여러분은 자기가 믿음 안에 있는지를 스스로 시험해보고 스스로 검증해 보십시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시험해보고 어떻게 검증해 볼 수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시험해보고 검증해 볼 수 있는 방법 중 몇 가지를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성령의 열매가 삶 가운데서 조금씩 보이는지 그걸 봄으로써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성령의 열매는 아홉 가지잖아요. 우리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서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기쁨과 화평과 인내와 친절과 선함과 신실과 온유와 절제입니다. 라고 되어 있죠. 근데 여기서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보시면요. 여기 성령의 열매들과는 상반되는, 반대되는 안 좋은 행실들이 나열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나열되어 있는 행실들을 계속해서 내 삶 가운데서 보인다면 강조할게요. 계속해서, 계속해서 보인다면 구원을 받았는지 한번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일 절 이 나열된 행실들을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여기서부터 읽을게요. 곧 음행과 더러움과 방탕과 우상숭배와 마술과 원수 맺음과 다툼과 시기와 분냄과 분쟁과 분열과 파당과 질투와 술 취함과 흥청망청 먹고 마시는 노름과 그와 같은 것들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그러면 두 번째 방법을 얘기해 볼게요.
자, 요한 일서와 이서를 읽어보시면은 검증해 보실 수 있는 구절들이 있습니다. 자, 요한 일서 오 장 십삼 절을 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나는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사람인 여러분에게 이 글을 씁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사람들인 여러분들에게 이 글을 씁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요한 일서와 이서는 길지 않으니까 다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그래도 제가 구절 몇 개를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요한 일서 일 장 육 절에서 십 절까지입니다. 길죠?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고 있다고 말하면서 그대로 어둠 속에서 살아가면 우리는 거짓말을 하는 것이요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빛 가운데 계신 것과 같이 우리가 빛 가운데 살아가면 우리는 서로 사귐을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해주십니다. 팔 절입니다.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자기를 속이는 것이요 진리가 우리 속에 없는 것입니다. 구 절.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의로우신 분이셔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우리가 죄를 지은 일이 없다고 말하면 우리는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것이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합니다. 계속해서 요한 일서 이 장 삼 절과 오 절을 한번 읽어볼게요. 삼 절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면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을 참으로 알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자, 오 절입니다. 그러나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면 그 사람 속에는 하나님께 대한 사랑이 참으로 완성됩니다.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 안에 있음을 압니다. 그 다음엔 요한일서 삼 장 이십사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는 사람은 그리스도 안에 있고 그리스도께서도 그 사람 안에 계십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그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우리는 압니다. 등등 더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멈출게요. 여기서 주목하셔야 될 것은 방금 제가 읽은 이십사 절입니다. 자, 후반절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시다는 것을 그가 우리에게 주신 성령으로 우리는 압니다. 자, 여기 나온 구절 어떤 뜻일까요? 내 안에 그 성령님이 막 뜨겁게 막 타오르는 막 지금 막 손바닥에서 막 느껴지고 있어. 막 고로 나는 구원받음에 틀림없어 라는 뜻일까요? 제일 첫 번째 언급했었던 그 성령의 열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내 삶 가운데서 맺히고 있다는 것이냐, 그걸 보셔야 합니다. 자, 이때까지 언급했던 리스트 중에 하나라도 빼먹는다면 구원받은 게 아니에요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완벽함을 말하는 게 아니라 방향성을 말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완벽함을 말하는 게 아니라 방향성을 말하는 겁니다.
내 안에서 성령님이 조금씩 변화시켜 주시고 성령의 열매들이 내 삶 가운데서 맺히는 거예요. 이걸 신학적인 용어로 progressive sanctification, 즉 점진적인 성화라고 부릅니다. 뭐? 성화? 그게 뭔데요? 자, 잠깐 영어 단어 보실게요. 자, sanctification, 신성화 돼 있죠? 성화라는 뜻입니다. 앞에 sanct라는 단어가 라틴어로 쭉 뿌리 타고 보시면은 이게 홀리라는 뜻입니다. 거룩함이라고 알고 계시죠? 사실 거룩이라는 단어 자체로도 오래 얘기할 수 있지만 그건 나중에 한번 시간 잡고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여튼 sanctification, 즉 holificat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룩하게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정리하면은 하나님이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사 더욱더 거룩한 삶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예수님을 닮아가는 모습, 그런 방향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시인하고 구원받은 사람은 계속해서 그 주님의 은혜 안에서 성장하게 돼요. 계속해서 회개와 믿음 안에서 성장하고 조금씩 조금씩 변함받게 돼요. 믿는 사람들도 그 과정 중에서 죄를 지을 수는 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과의 차이점이 있어요. 정말로 믿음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속도가 느려도 조금씩 계속 나아가는 거예요. 아까 얘기했던 progressive sanctification이죠. 점진적인 성화. 근데 성숙하지 않은 똑같은 죄를 계속해서 짓고 죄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지 않는 그런 미성숙한 상태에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사랑을 맛봤기 때문이죠. 마지막으로 점검해 볼 수 있는 질문 리스트들을 읽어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제가 여섯 가지를 일단 가져와 봤는데요. 더 있을 수도 있어요. 아까 얘기했던 것들 바탕으로 가져왔습니다. 첫 번째는 나는 거룩함 안에서 성장하고 있는가? 두 번째는 나는 죄와 싸우려고 하는가 아니면 자기 합리화를 시키는가? 자, 이거는 로마서 칠 장 칠 절에서 이십오 절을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제가 여기서 읽지 않을게요. 길어지니까요. 로마서 칠 장에서 말하는 건요. 죄를 짓지만 죄와 자꾸 싸우는 거는 좋은 사인입니다. 세 번째는 내가 즐기고 양심에 죄책감이 들지 않던 죄들이 점점 싫어지고 멀리하려고 하는가요? 아니면 자기 합리화 시키는가요? 자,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말씀을 갈급해 하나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나요? 자, 다섯 번째로는 나는 다른 믿는 사람이 중요해요. 나이가 적든 많든 어떤 포지션이든 어떤 위치든 성경적으로 조언이나 충고를 줄 때 나는 겸손히 받아들이는가? 그리고 여섯 번째는요. 나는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의 구원이 염려가 되는가? 자, 여기서 나온 이 검증할 수 있는, 테스트해 볼 수 있는 리스트인데요. 제가 위에서 말씀드린 것 같이 어, 나는 아, 요즘 너무 힘들어서 말씀도 안 보이고 잘 아, 너무 성경도 멀리하고 좀 힘든데 그럼 난 구원받지 않은 건가? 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완벽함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방향성을 말하는 겁니다. 정말로 이 주제는 제가 옛날에 고민했던 주제이기도 하고요. 많은 청년들 뿐만 아니고 많은 사람들이 언젠가 한번 믿음 생활하면서 고민하는 그런 주제 중에서 하나예요. 근데 어떤 청년이 질문을 했었을 때 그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하시는 분을 제가 봤는데 이 질문을 했어요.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 받았는지 알 수 있냐. 근데 그 분이 답변을 하시기를 너가 정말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았다고 확신하고 알고 있다면은 그게 구원 받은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시고 넘어가시더라고요. 그런데 감정은 왔다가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왔다가 갈 수도 있는 거고 많은 오해를 살 수도 있는 그런 방법이에요. 그걸 어떻게 아나요? 이거 마치 어떻게 대답하는 것과 같냐면요. I know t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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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am saved 라고 말하는 것과 같아요. 내가 구원 받는 거 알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을 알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다. 확신한다. 그래서 알고 있다 라고 말하는 전혀 성경적으로 뒷받침되지 않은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좀 공부를 해서 가져와 봤습니다. 하나님은 저희를, 우리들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지 않으세요. 끝까지 들으셔야 합니다. 하나님은 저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지 않으시고 저희가 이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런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는 분이십니다. 영어로 생각해 보시면 더 쉬우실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십니다 라고 많이들 말씀하시죠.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근데 그 말보다는 despite how I am이 맞는 표현이죠. 더욱더 적절한 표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내 있는 모습 그대로가 아니고 내 이런 모습에도 불구하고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아들 예수님을 보내신 거죠, 이 땅에. 그리고 이 모습 그대로 놔두시지 않으십니다. 우리가 거룩하게 되기를 더욱더 갈망하시는 분이세요. 왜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제가 나눴던 주제에 관해서 이미 알고 계셨다면은 엄지척이고요. 모르고 계셨다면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컨텐츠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
So I long for you, God.